예, 알겠습니다. 헬기가 고장난 상태라 비상 상황이 아닌 이상 그걸로 이동하지 않을 겁니다. 물자와 식량 비축분은 충분합니다. 지구전에 대비해 준비했습니다. 세단의 무장 세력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를 고려하면 조지 오 세 해안이 그들의 첫 상륙 지점이 아닐지 의심됩니다. 빅토리아 랜드요? 거긴 마침 가깝지 않... 예, 예. 전투 태세를 갖추고 대기하겠습니다. 수상한 목표는 어느 하나 놓치지 않을 겁니다.
예로 시작해서 예로 끝났지만 가장 중요하게 보고할 내용, 나에 관한 건 빼먹었군.
무장은 우리가 이미 해제했고 위치 추적이나 예상 가능한 증언도 없으니까요. 당신들은 그저 예상 밖의 일에 불과합니다. 이런 쓸데없는 정보까지 아버지가 들으실 필요는 없죠.
쓸데없는 무용한 정보는 애니그마에서 세 개의 회전자로 이루어진 수억 개의 가능성 중 하나와도 같지. 마지막 암호를 해독한 후엔 아무 쓸모도 없어지거든. 그래서 일말의 협상 가능성도 없는 건가?
조건 제시는 포로에게 해당 없는 일입니다.
군인의 입장이란 건 아주 막강하지. 안 그런가? 근데 왜 재건의 손에 빌붙으려는 걸까?
당신의 이번 여정의 목적과 마찬가지입니다. 그 질문에는 정답이 없어요.
그럼 모두가 그 결정에 동의한 건가? 아, 이해했어. 파벌 싸움의 결과로군. 충심을 드러내는 추종자가 무지한 자를 배척하고 가장 믿을 만한 선택지만 남긴 거야. 하지만 동시에 분명 병력 손실이 있었겠지.
음악을 들으러 온 거 맞죠? 아버지가 그 레코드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당신이 가진 것 중 각종 탐험 장비를 제외하면 남는 건 그것뿐이죠. 아무래도 그게 당신이 여기 온 목적과 관련 있는 것 같은데. 라플라스 연구센터에서 또 새로운 성과를 얻은 모양이군요. 그런데 그 성과의 이면엔 또 얼마나 셀 수 없이 많은 희생이 있었나요? 그런 희생과 맞바꾼 건 무사히 성공한 과제인가요? 아니면 예상 못한 실패의 추론인가요? 상당히 기대되는군요.
그럼 당신들이 한 모든 행위의 결과도 정확하게 추론할 수 있나? 가면을 쓰고 미치광이가 되어 고함을 지르며 눈알을 뽑아낼까? 아니면 당신 목적은 재건의 손이 폭풍우를 거듭 유발하도록 돕는 건가? 당신 성질을 건드렸던 사람이 모두 폭풍우에 빠져 처리될 때까지.
하, 그녀의 성질을 건드리는 건 지금 우리의 최우선 임무가 아니에요, 보스.
당신들은 과거의 모든 노력을 제 손으로 망치는 길을 택했어. 군대의 규율은 전혀 모르지만 연구원의 측면에서 봤을 때 나라면 절대 그러지 않아. 만약 내 실험 방법이 잘못됐다고 판명되면 과제를 완전히 뒤엎는 대신 난 모든 변수를 시도한 후 실험 경로를 바꿀 거야. 연구센터의 새로운 직원이 했던 격언이 참 마음에 들더군. 세상에 잘못된 과제는 없다. 재현 가능한 길을 찾지 못한 법칙만 있을 뿐이다.
어느 연구원도 실패를 피하지 않아. 현실에 잠시 쓰러졌다가도 다시 일어서지. 아니면 군령을 따르는 것 자체가 당신에겐 일종의 도피인가? 결정 후에 감당해야 할 리스크로부터 도망칠 수 있으니까. 당신들이 지금 이 해안에 숨어 있는 것처럼 말이야.
망했네. 보스, 이번엔 진짜 성질을 건드렸을 거예요.
로스의 해역에서 전함이 다가오고 있단 건 정보로 입증되었어. 교전 상황으로 봤을 때 그쪽이 전투의 중심이야. 그럭저럭 쓸만한 건 수송 헬기 한 대뿐이지만 그래도 잘 훈련된 부대로선 거리가 먼 것도 아닌데.
그래요. 임무가 최악의 방식으로 실패하겠네요. 그럼 초콜릿맛 전투식량이나 더 신청해서 먹고 싶은데. 하나 드실래요?
아, 고맙군. 씹는 동작은 구현이 불가능하지만.
울리 팀장? 재건의 손이 남극에서 벌이는 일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죠?
우리가 의견 합의를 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제노 군사 아카데미는 대화 유도 스킬이 형편없는 것 같군.
형편없죠. 난 그런 거에 늘 약했어요. 하지만 당신을 테라노바만에 집어넣기 전에 당신 배후에 어떤 정보가 있는지 반드시 알아야겠습니다.
자, 잠깐!
흰장갑 분대장, 프렉트먼 분대장.
그 과학기지의 옛 건물로 데려가도록. 그곳이 취조하기에 더 좋을 거다.
자, 잠깐. 댁들은 자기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전혀 모르잖아. 이건 명백히 잘못됐어. 아, 알겠어. 역시 실전 웅변은 내 체질이 아니군. 협상 결렬이야. 보위병!
발밑 조심해요.
까다로운 호위군.
갈 수 있는 길은 많지만 우리가 향할 곳은 단 하나야.
계속 논쟁을 벌이는 한이 있어도
다시 눈꽃을 털어내.
모두 삼켜버려.
고독을 받아들여.
우린 더 나아가야 해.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한다.
두꺼운 얼음을 깨야 해.
Non voltarti indietro.
지식 속에서 힘을 찾아야 해.
넌 진정한 신앙을 찾게 된 거야. 바로 과학이지.
어둠에 숨어 있다면.
별들이 아주 가까이에 있어.
Addio, straniero.
누나, 아니 중위님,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니, 딱 맞춰 잘 왔어.
즈, 증원이잖아. 보스, 저들은 진짜 못 이겨요.
보상으로 간식을 줘도 괜찮아.
하, 보스, 지금 좀 위급한 상황인데 사용을 허락해 줄 수 있나요?
당신들, 죽음이 코앞에 닥친 건 아닌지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군요.
전시 특권으로 총사령관 직통 무전기가 있거든요. 그걸 사용한다는 건 작전 실패를 뜻하지만 그래도 이걸 누르면 사령관님께 우리의 좌표를 전달할 수 있어요. 반군이니까 당신의 말로가 어떨지 나보다 더 잘할 텐데요.
그럼 뭘 더 기다리는 거죠? 바로 연결해요. 우린 이미 준비가 끝났으니까. 흰 장갑 분대장, 프렉트먼 분대장, 밖에서 대기하도록. 여기 두 손님과 얘기를 나눠보고 싶으니까.
이건
이게 재건의 손이 남긴 죄업입니다. 그들은 남극의 여러 과학기지에서 학살을 벌였어요. 일부는 이미 살해당했고 또 일부는 그들의 주둔지로 끌려갔죠. 이유는 알 수 없어요. 나머지 아직 목숨이 붙어있는 이들은 우리가 길을 따라가며 구한 후 모두 이곳에 자리 잡았어요.
저들 모두 인간인가?
대부분 그래요. 물론 그 중에는 우리 동료도 있죠.
남극에 도착한 후 일부 대원이 재건의 손 주둔지 밖에서 어떤 영향을 받았어요. 폭설 속에서 한참 동안 사라졌던 누군가는 우리가 찾았을 때 이미 정신을 놓은 상태였죠. 아버지는 우리에게 보호를 약속했어요. 하지만 안드레아 소대 전원은 이미 굳은 의지를 잃고 우리 부대에서 이탈해 가면을 쓴 열혈 추종자가 되었습니다.
전우를 잃는 게 어떤 기분인지 저도 잘 알아요.
난 당신들에게 가진 패를 다 내보였어요. 눈앞의 상황은 당신과 나 모두에게 불리하죠. 상황을 타개하려면 서로 유리하도록 정보를 교환하는 수밖에 없습니다.